이건 주지 말라는 거지? 모아둬야 된다는 거지? 그래.
나나양에게 있는 건 한도 초과한 카드일 뿐이야.
오늘의 킹덤 여기까지. 난 찌질이 찐따야. 가진 거 하나도 없어. 세지도 않고 인기 있지도 않아. 냉장고만 안 샀어도 키런에 쓸 수 있었는데 냉장고만 취소했어도.
안녕하세요 나나양님, 지나가던 담당자입니다. 쿠키런 킹덤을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시청자분들과 재미있게 게임 즐겨주세요.
진짜예요? 저 이거 다이아로 주시면 안 돼요? 한도 추가가 돼서 다이아를 못 사는데 10연차만 더하게. <laughs> 제가 부탁드려요. 다이아 5,000개로 주시면 안 돼요?
아, 디아블로.
램램님.
어?
램램님 상황극 저도 껴주세요. 저 잘할 수 있어요.
안 돼.
<gasps>
악녀는 안 돼.
상황극? 저기 악녀님 진짜 상황극 낄 수 있는 레벨이 되는지 안 되는지 램램TV 5개 정독하고 오세요.
<laughs> 아 근데 저 이미 5개 정독했음. 제가 읽어드림?
아, 죄송한데 제 얘기 말고 다른 사람 얘기하면 안 돼요? 다른 주제 얘기하면
초보가 고쳐달라고 말하는 신기한 자동차 발견? <laughs> 아 미안, 아 미안. 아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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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
마크 시간을 과거로 돌렸더니 초고대 미친 공룡 9900.
뭔가 감동.
바로 나왔잖아.
<laughs> 아, 안 할게, 안 할게.
민규 들어오지 못한다.
나 미친 공룡 그거 다 봤.
<laughs> 아, 나.
나간다. 나 피지컬 장난 아니다.
장난 아니다.
안 튕기네? 아니, 이 정도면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나갔어야 됐나? 적당히 먹고. 아니, 그런 약한 말 하지 마. 뭐임, 점검이라며요. 어? 듣고 있나? 4분만 버티면 이 템 다 내 거야. 아! 이건 flag 좀 완벽했을지도. 이거 폐광인 거 같은데? 잠깐만, 이거 그거 아니냐? Spawner 아니냐? 잠깐만, 잘못했다. 진짜 잘못했다. 와, 너무 잘못해서 진짜 몸둘 바 모르. 너무 미안. 진짜 너무 미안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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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들의 자는 곳을 방해해서 너무 미안.
우리도 랩 갈까?
아, <laughs> 그럴까? 가서 레이더 잡고 나올까?
고? 나 레키 산다.
나 안 가봤는데 한 번도.
엄드가 집도해 줄 거야.
길을 알긴 하는데 다 아는 건 아니야.
내가 랩 마스터야. 옛날에 랩실에 살았지.
거의 리얼 월드 이야기 아니야?
리얼 월드 얘기지. 고였으니까 난 키보드로 지금 벌써. 방금 띡 소리 뭐지? 몰라. 모르겠어. 미안해요. 미안. 아! 저에게도 고통이 전해져요.
박으면 진동이. 구급차가 빨리 와서 다행이야. 보험 처리해요. 다음날에 보험료 한 3천만 원씩 내야겠다. 슬릭 입고 간다. 이거 한 200만 원 세트거든?
나 진짜 큰 돈 쓴다 이번에.
아니 이거 왜 알면서 가는 거야? <laughs> 돌아오지 못할 거 알면서.
아니야 아니야, 혹시 몰라, 진짜 혹시 몰라.
나 <laughs> 이거 잃어버리면 진짜 끝이야. 나 이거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없어. 야, 남봉 너 왜 이렇게 대충 하고 왔어?
부재 신청 넣어놔.
<laughs> 너 장난치는 거야 지금?
<laughs> 뭔 소리야? 이 정도면 풀무장이야 임마.
내가 지금 가져온 게 장난 같아?
아니 진짜 놀라지 마 진짜. 내가 권총 원탭으로 다 잡아줄게.
나만 지금 진심인 건가?
나나양 다 잃고 나와자 이번 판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장난하지 마 진짜.
벡터 뿌리고 오자.
장난하지 마 진짜로.
가자 가자.
야, 내 거 바이저 깨져 있어.
여기
<laughs>
수리를 하고 오셨어야죠.
아 나나양 너 장난으로 하고 있네 지금?
아니 이거 어떻게 올리더라?
반대쪽이다.
열받네.
오른쪽 오른쪽.
셋 셋.
4인큐 4인큐. 하나 컷.
하나 잡았다. 하나 올라왔어. 죽었어. 뒤에 올라왔어. 아, 이게 왜 안 죽어. 잘했는데.
아싸 나나양 덕택.
어라. 나 게임
나나양 왜 말을 잇지 못해? 무슨 일이야?
게임 왜 48초. 다시는 오지 않을래. 와, 완전 다른 게임이네 이거. 아니 이 차 왜 이렇게 운전해? 죽고 싶어? 오른쪽 오른쪽이야. 왼쪽 왼쪽. 속도를 줄이고. 죄송해요 죄송해요. 괜찮으세요? 도망쳐 도망쳐. 아, 이게 굉장히 오른손이 놀아 지금. 왼손으로 운전하면 오른손이 노니까 기어 있어도 될 것 같은데? 양손으로 하는 거야? 아 그래? 아, 마우스 잡아야 될 수도 있으니까. 아하, 어떻게 좀 무섭더라. 와, 이거 힘 조절할 때 다리에 힘 빡 들어가는구나. 굉장히 피곤하구나 운전이. 발에 이렇게 반만 밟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엑셀에? 아니 휠이 재밌긴 한데요. 와, 이거 적응 기간이 좀 필요. 이거 완전 새로운 게임이구만. 아, 근데 저 지금 그 페달 왜 오른쪽만 쓰는데 이거 저렴한 버전 없어요? 오른쪽만 있는 거 살걸. 왼쪽 두 개 안 써. 아니 오른쪽 발을 떼면 멈추잖아. 브레이크는 맨 왼쪽은 뭐 하는 거예요? 클러치. <laughs> 클러치는 니코 로빈이 클러치. 좀 적응돼서 쉬워지면 기아도 사자.
앞으로 운전하는 사람들 다 브레이크 밟지 마셈. 크크 박아서 속도 제어하면 되는 거 뭐하러 귀찮게 페달을 옮기냐고 크크.
<laughs> 아니 엑셀에서 발을 떼면 쓴다니까? 박는 게 아니라 계산해서 멈추면 되잖아. 브레이크 그거 밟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낑 됐냐?
비 와요. 이거 비 어떻게 아, 이거 빨리 빨리 해주셔야겠는데요?
요거.
앞이 안 보여요.
이 정도 돼요?
아, 네.
비가 안 오는데 와이퍼를 켜고 언젠가 비가 올 거니까 틀어놓는 거라고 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멍청하다. <laughs>
나는 언제든 뒤에 서 있기 때문에 얘 입을 막을 수 있거든.
아, 언니가 자꾸 말 걸어가지고 지금 못 들었잖아. 다시 말씀. <laughs>
수금한다. 1,000원씩 더 날래.
조용해봐.
고양이 나나양 꿀밤 한 대 때리면 만원
콜.
뭐랬는데?
야! 내렸어요!
야! 얼마 준대?
<laughs>
아, 개웃기네.
와, 진짜 개빡세게 했다 진짜. 와.
4시간 한 건가?
시간 녹았어.
근데 잃은 게 많아 생각보다. 다음에 여기다 또 적을게요 여러분들. 조만간이에요.
좋아요, 템바 또 마시마 강바. 안녕.
강봐요? 언니 잠시만요.
<laughs> 실바 실바.
<laughs>
아, 진짜 말이 좀 심하긴 하네.
나 뭐야?
아니.
나 방금까지 좋았는데 갑자기 장이 확
실바.
와.
깼어.
아니야.
언니 죄송해요. 앞으로 제가 언니한테 잘할게요.
고마워. <laughs> 눈치채줘서.
<laughs>
<laughs> 고생했어. 다들 잘 자.
고생하셨습니다.
안녕.
잘 자요.
안녕.
욕을 해버렸네. 그런 의도는 아니었는데. 아무튼.